자, 주식이 주식TV 다음 관심주 더존비즈온.
참, 넌 참.
더존비즈온 딱 매수자리 왔어. 그래서 가져온 거고, 회사는 뭐 좋잖아.
어.
<laughs> 그지?
아유, 아주 너무 너무 좋은 회사지.
너무 좋은 회사지, 그지?
어, 어,
그래서 가져온 종목 차트는 뭐 대략 이렇게 딱 나와서 가져온 거고, 기업 내용 한번 살펴보자고.
어, 어.
자, 더존비즈온 뭐 하는 회사지?
<laughs> 아니 뭐 기업용 ERP 하는 회사지 뭐.
음,
음. 그 더존비즈온이 사실은 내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특이한 회사이긴 했어.
음, 어, 어,
왜냐면은 더존비즈온이 이제 결국에 회계 프로그램을 이제 얘네들은 뭐 유지보수 이렇게 하는 회사인데
음, 음, 어, 어, 어,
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뭐 예, 그러니까 우리나라 ERP가 뭐 들어온 지 이제 2, 30년 된 것 같은데 뭐 잘은 모르지만 2, 30년 전 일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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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데 대기업들은 자체 ERP를 많이 썼을 거고 그럼 회계 프로그램도 같이 들어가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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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중소기업들은 이제 수기에서 넘어가면서 엑셀로 막 하다가 이제 더존이라는 애들이 나와서 이거를 하기 시작한 거지.
그렇지. 요즘 뭐, 하다가, 음, 음, 음,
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건 처음에 더존이 막 이게 커질 때 매출이 아, 이거 되게 좋은 회사다 이렇게 생각 많이 했었지.
음, 음,
왜냐면은 중소기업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회계 그 관련 인원을 두세 명 더 쓰던 거를
음, 음, 프로그램 하나로,
프로그램 하나로 덜 써도 되고 훨씬 쓰기도 편한 거야.
음, 음,
이제 그러면 이 회사가 이제 다 먹겠구나. <laughs> 그런 생각을 할 때는 굉장히 좋았었지, 그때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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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이제 이게 이제 거의 다 퍼지고 나서,
어,
그러니까 한 뭐 불과 한 몇 년 전부터는 이게 이제 퍼질 만큼 퍼진 것 같은데 더 이제 확장될 일이, 그러니까 더존비즈온도 이제 해외로 나갈 가능성은 좀 떨어지고 국내에서 이제 쓸 만큼 다 쓰면은 더 이상 성장하기 어렵지 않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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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여기서 더, 음, 음,
이렇게 생각했었는데, 이 회사는, 매출도 뭐,
꾸준히 그냥 성장하고 있고, 어,
아주 <laughs> 나이스하게. 사실은 뭐, 내 생각보다 굉장히 잘, 왜 내 생각보다 잘 갔다고 생각하냐면, 기업이야 당연히 이제 성장성 이렇게 나오는 게 뭐 맞는데,
음, 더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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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
뭐야?
음,
우리나라 기업들도 그 숫자가 막 늘어나지는 않을 거라고 아마.
음, 어,
특히 이제 중소형 기업, 중소기업들은 벤처 회사 아니면은 뭐 사실은 갑자기 막 이제 제조 이런 데는 어, 없어지기도 하고 막 이래서 그게 나의 예상이었어.
음, 음. 그렇지. 더 커지기도 좀, 더 늘어나기는, 힘든 상황이긴 하지. 음, 음,
그런데 이 회사는 그런 나의 예상을 간단하게 무시하고, 실적이 계속 좋아지고 앞으로도 좋아질 만한 회사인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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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근데 나는 이게 조금, 뭐, 그러니까 좋게 생각하면은 이 회사 자체가 그냥 재료야.
음, 음,
지금까지 계속 성장해 왔고, 이익도 좋아지고 있고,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런 회사는 너무 편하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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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차트도 아마 실적 따라서 쭉 우상향, 뭐, 이렇게 단기간으로 좀 왔다 갔다 해도 길게 쭉 뽑아놓고 보면 아주 완만한 우상향의 가능성이 높은 회사일 거라고.
계속 우상이야. 어, 음, 음, 음. 그렇지. 어,
근데 이제 조금 안 좋게 생각하는 거는 회사가 계속 결국엔 매출이 성장하는 거는 좀 막힐 가능성이 있는데,
저- 음. 정체될 구간도 올 거고,
근데 인원들은 이제 근속연수 늘어나면 월급도 올려줘야 될 거고, 뭐, 어차피 이런 회사가 인건비가 그 비용 중에 가장 큰, 뭐, 꽤 큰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다고 하면, 그러니까 여기서 자체적인 효율화를 뭐 이렇게 할 가능성은 좀 떨어지고, 비용은 좀 상승 요인이 있지 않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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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를, 음, 음, 음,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회사는 나의 그러니까 처음에 굉장히 좋게 생각했다가 아 이제 성장이 좀 막히지 않았나 싶었을 때 계속 성장하면서 뭐 어떻게 보면은 스스로 존재 가치를 증명한 회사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도전은 있을 건데 어, 지, 그렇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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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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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게 언제까지 거냐 이거지.
지금까지처럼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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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것도 한두 번이지, 그것도 한두 번이지. 뭐 그렇게 보고 있는 거네. 어, 어,
그래서 이제 뭐 그냥 간단하게 내 총평을 하자면 회사 자체는 뭐 두말할 나위 없이 아주 좋은 회사다.
음, 손색이 없으나 계속 성장해 나가기에는 약간 의심이 든다.
성장성에 대해서는 의심이 든다.
음,
하지만은 지금까지는 그런 의심에도 불구하고 계속 잘해야 했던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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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야, 그때 매수했어야지.
계속 너를 비웃으듯이 그냥 <laughs> 너의 예상을 비웃으듯이 그냥 넘기고 있는데, 비트코인이야?
약간 이런 느낌을 계속 주는. 어, 그렇지.
내가 매수했어야 돼, 매수했어야 했고, <laughs> 내가 매수했어야 돼. 그런 주식이네, 너한테는. 너한테 비트코인이네, 이게, 그치?
어, 어. <laughs>
그래, 그래서 그냥 이것도 이렇게 보다가 차트 보니 이제 쭉 클라우딩 뭐 컴퓨터 뭐 이게 테마가 많이 엮여서 좋은 건 다 하고 있어. 다 4차 산업에 관련된 건 다 있더라고. 그래서 이제 관심주로 놓고 있다가 이게 이제 네 말이 좀 이게 차트에 반영되고 있는 게 아닌가, 너의 의견이 이제는.
그리고 옆으로 이거 어디 계속 끼고 있거든.
음, 어,
<laughs> 이게 계속 끼고 있어. 근데 이게 이제 아주 길게 놓고 봤을 때는 이 저점, 내 저점을 연결한 거에 지점까지 왔고, 이게 과연 언제까지 그렇다고 해서 옆으로 길 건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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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언제 한 번은 튀지 않을까? 그러면 이제 너의 의견을 내가 이제 받아들여서 감안해서 보면 마지막 한 방은 남아있지 않을까? <laughs> 한 번은 더 그 너의 예상을 비웃듯이 한 번은 상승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인 거지.
<laughs> 어, 어, 어. 지금까지처럼 그래왔듯이.
한 번 정도 남은 더 보자고.
아, 침을 또 뱉나? 아, <laughs>
그래서 지금 뭐 딱 자리 온 건 보이잖아. 그지? 주추세 자리에서 보이고, 지금 여기서 이제 거래량도, 그리고 뭐 내가 이제 보조지표로 보는 것 중에 하나가 RSI랑 투자 심리선을 많이 보거든.
음,
근데 뭐 옆으로 기면서 투자 심리도 뭐 바닥에 와 있고, 그러니까 당연히 거래량은 뭐 미미할 거고, 이러다가 이제 어느 날 뉴스거리가 뭐가 있을지 모르겠으나 한번 뭐 테마가 뭐 형성이 되든 뭐가 되든 하면서 윗방향으로 트지 않을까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주가 위치가 되게 안정적인 자리다.
그러네. 어,
그래서 딱 매수해 들어가서 단기로 뭐 10% 뛰기를 해도 되고 20% 뛰기도 나오고 하는 종목이라 한번 가져와 본 종목이야.
음. 저 차트상에 저 그려놓은 우리 저 뭐라고 하지?
자리가 너무 좋았어.
막대기 뭐냐 저게.
어디?
저 추세선. 어.
추세선.
추세선상으로는 딱 매수짜리네.
딱 매수자리. 나는 매주 뭐 내 관심주 보면은 그냥 딱 매수자리 괜찮은 거 가져오잖아.
어. 음.
부담 없이 들어가고 물려도 뭐 바로 손절할 수 있는 그런 자리.
음.
이것도 뭐 손절 뭐 어디야? 이 저점 깨면 바로 손절이야. 그게 9,905, 아니 99,500원이니까 뭐 그지?
음. 99,500원. 음. 그렇지.
손절이 짧고 뭐 단기 목표치로 봐도 한 15에서 20% 정도 나오는 걸 가져오는 거니까, 이런 종목은 이제 한번 여기 지지선 지지받고 한번 위로 이거 박스권이라고 봐야 되거든.
짧네. 어. 음.
지금은 이 정도 박스로 보는 거잖아.
음. 그렇지.
그러니까 박스권 저점 자리에 와 있고, 그지?
음.
그리고 주추세 자리에서도 강력한 지지선 자리에 딱 맞닿았고 하니까 다음 주 단기로 한번 들어가면 괜찮은 종목이 아닐까 해서 가져온 거야.
음. 이거 뭐 최근 뉴스 같은 건 볼 수는 없나?
지금 뭐 뉴스?
회사가 뭐 어떻게 뭐 재료가
뉴스야 뭐 여기 있잖아. 뉴스 뭐가 있었나? 아, 차트에서 볼까 그냥?
스마트 공장 솔루션 얘기를 하네.
그럼 요즘 또 대세잖아 이거 알지? 스마트 팩토리.
어, 어, 어,
<laughs> 어? 뭐 이런 거도 좋은 거 다 걸려 있어. 그냥 뭐 재택근무, smart factory, 클라우딩 컴퓨터, 뭐 4차 산업혁명과 뗄래야 뗄 수 없는 <laughs> 테마와 다 엮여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지, 그지?
어, 그러네. 그러네.
그래서 그냥 그냥 기업 내용도 나쁘지 않으나 앞으로 계속 지속적인 성장세에는 약간의 의문.
음. 아니 근데 뭐 여기서 또 성장 동력을 아까 말한 스마트 팩토리나 이쪽에 찾으면 또 침을 또 뱉고 또 올라가는 거지 뭐.
그렇다, 음, 음, 그렇다 손 치더라도 요 추세를 크게 깨고 나올 자리는 아닌 것 같고 매수 자리로 딱 타이밍이 와서 가져오는 종목이야.
어, 어, 뭐 괜찮네.
그래서 이거는 뭐 중장기도 뭐 가져가는 게 좀 이게 좀 답답할 거야. 이렇게 뭐 또 한 시세가 나오면 또 빨리 나오기도 하는데 이게 과연 이제 뭐 1, 2주 상관으로 해가지고 그런 시세가 나올까는 사실 의문이고 그냥 단기로 한 1, 20% 목표로 잡고 들어가기는 나쁘지 않은 종목 같아서 가져온 거야.
음, 음, 음. 뭐.
어, 음, 음,
근데 뭐 내가 봐도 근데 이 회사는 지금까지 뭐 반복된 얘기지만 과거의 기대 예상을 다 깨고 계속 좋아지고 있는 회사니까 뭐 차트상으로 매수 자리가 오면 한번 들어가 볼 만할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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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딱 그 정도로만 보자고.
응, 응, 응,
그러면 더존 비즈온도 여기까지만 봅시다.
응,
끝.
응.